국태민안 멸복통일. 일요일에도 올라오네. 천상열차가 일요일에 올라옵니다. 오늘은 계몽령 1주년 경축 기념일입니다. 아이고, 안녕하세요. 잘 잤습니까? 예. 사고가 없어야 돼요. 조심하세요. 항상 안전이 첫째입니다. 오늘은 부정선거로부터 나라를 구한 구국의 계몽령을 윤석열 대통령께서 구국의 결단으로 국민 <clears throat> 계몽령을 선포한 1주년 경축 기념일입니다. 드디어 이제 대한민국이 자유민주 체제가 되찾아지는, 우리의 주권이 되찾아지는 그런 나라가 되는 위대한 1주년 기념식입니다. 그동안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세력들이 부정선거로 대한민국을 지금 다 거덜을 내고 있어요. 거꾸로 내란으로 뒤집어 씌워서 자유대한민국 만세, 국태민은 멸북 통일, 멸공통일. 감사합니다.